검정고시 출신 엄마가 청담동 건물 20채의 주인이 되기까지. 정미선은 매일 밤 건물 관리를 마치고 방통대로 향했습니다. 55세 나이에도 멈추지 않는 배움의 열정. 가난 때문에 15살에 학교를 그만둔 그녀는 결코 꿈을 포기하지 않았죠. 딸 수진이 결혼 소식을 전했을 때 미선의 가슴은 철렁했습니다. 예비 사위의 어머니가 서울대 교수라니. 학력 콤플렉스가 다시 고개를 들었어요. 상견례 날 한여진 교수는 미선이 검정고시 출신임을 알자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병풍의 한문을 가리키며 이것도 읽으실 수 있으세요? 대놓고 무시하는 말투의 분위기는 싸늘해졌죠. 그때 식당 사장이 들어왔습니다. 건물주님, 오늘따라 더 빛나시네요. 한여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자신이 무시한 여자가 청담동 최고 건물주였다니. 학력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분과는 사돈을 맺을 수 없습니다. 미선이 단호히 일어섰습니다. 딸의 눈물도 예비 사위의 간청도 소용없었죠. 하지만 진심 어린 사과와 후회의 눈물 앞에서 미선의 마음은 움직였습니다. 용서와 화해, 그리고 새로운 가족의 탄생. 봄날 미선의 방통대 졸업식과 딸의 결혼식이 함께 열렸습니다. 검정고시에서 대학 졸업까지 그녀의 도전은 아직도 계속됩니다.